여러분께 숨기지 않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목사인데 기도가 막힐 때가 있습니다. 특히 몇 년 전 어느 날 새벽 기도를 드리려고 무릎을 꿇었는데 입에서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도와주세요. 이런 말들이 마음에 닿지 않았습니다. 삼십 분을 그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말이 나오지 않으니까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목사인 내가 기도도 제대로 못하나? 이렇게 형편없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실까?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기도하려고 하는데 말이 막히는 경험 말입니다. 무릎을 꿇었는데 입을 열 수가 없는 그 순간 뭐라고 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주님, 주님 하고 이름만 부르다가 일어서는 날들. 어제도 똑같은 기도를 했는데 오늘도 똑같은 말만 나오는 것 같아서 민망한 그 느낌. 정말 마음이 답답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날 이후로 깨달은 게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기도할 말이 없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말을 잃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도가 됩니다. 우리 입에서 말이 막혔을 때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하게 나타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기도할 말이 없을 때 붙잡아야 할 일곱 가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들은 단순한 암송 구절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제가 그 막막했던 새벽에 발견한 보물입니다. 이 말씀들을 하나씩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기도가 막혔던 여러분의 입이 다시 열릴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통해 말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그 놀라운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자세한 이야기에 앞서 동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할 말이 없다는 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는 시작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기도를 잘해야 하는데 말이 막히면 안 되는데 뭔가 감동적으로 기도해야 하는데. 그런데 성경은 정반대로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 말씀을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 아닙니까? 무엇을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릅니다. 말이 막힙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작년에 한 집사님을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오십 대 후반의 그분은 이십 년 넘게 새벽 기도를 해오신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부터 기도가 막혔다고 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제 기도를 그만두어야 할까 봐요. 입을 열면 주님, 감사합니다. 이것만 나오고 그 다음이 막혀요. 하나님께서 제 기도를 들으실까요? 그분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분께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을 함께 읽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습니다. 집사님, 지금 집사님이 말을 못하시는 그 순간에도 성령님이 집사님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집사님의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은 집사님의 마음을 다 아십니다. 삼 개월 후 그분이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얼굴이 환하게 밝아져 있었습니다. 목사님, 제가 깨달았어요. 제가 말을 잘해야 기도가 아니라 성령님께 의지하는 것이 기도더라고요. 지금은 말이 막히면 그냥 성령님, 제 마음 아시죠? 라고만 하고 앉아 있어요. 그런데 그게 더 깊은 기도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비밀입니다. 기도할 말이 없을 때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성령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통로가 됩니다. 그러니 말이 막혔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 순간 이렇게 고백하세요. 성령님, 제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다 읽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약속하는 기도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말이 없어서 고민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 제대로 전달해야 하는데 하는 부담감 때문입니다. 정확하게 표현해야 하는데 하는 압박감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놀라운 진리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기도 전에 이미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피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피심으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에 말이 있기 전에 주께서 다 아시나이다. 이 말씀을 보십시오. 내 혀에 말이 있기 전에 주께서 다 아시나이다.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입을 열기도 전에, 말로 표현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해야 합니까? 말을 잘못할까봐? 아닙니다. 표현이 서툴까봐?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마음을 다 읽고 계십니다. 몇 년 전 일입니다. 교회에 새로 등록하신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칠십 대 초반이셨는데 기도 모임에 한 번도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어느 날 조심스럽게 여쭤봤습니다. 권사님, 혹시 기도 모임에 부담이 있으세요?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사실 저는 기도를 잘 못해요. 다른 분들은 기도를 정말 아름답게 하시는데 저는 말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민망해서 나가지 못하겠어요. 저는 그분께 시편 백삼십구 편을 함께 읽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습니다. 권사님, 하나님은 권사님이 말씀하시기도 전에 이미 권사님의 마음을 다 아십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입니다. 그 후로 그분은 기도 모임에 나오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여전히 말씀이 짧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면서 그분의 기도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짧았지만 그 안에 깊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 아시죠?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는데 그 기도 속에서 평안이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두 번째 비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기 전에 이미 다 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완벽한 기도를 만들어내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있으면 됩니다. 말이 막혀도 괜찮습니다. 표현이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마음을 다 읽고 계시니까요. 오늘부터 기도할 때 이렇게 시작해 보세요. 하나님, 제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아버지는 이미 제 마음을 다 아시잖아요. 그러면 그 고백 자체가 가장 진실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말이 없어서 고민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뭔가 많이, 길게, 감동적으로 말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정반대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칠 절부터 팔 절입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중언부언하지 말라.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같은 말을 반복하지 말라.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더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착각을 하십니다.
기도를 길게 해야 응답받는다. 많은 말을 해야 하나님이 들으신다. 감동적으로 표현해야 은혜 받는다. 아닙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많이 한다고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고. 오히려 우리가 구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아신다고. 작년에 한 청년이 상담을 왔습니다. 삼십 대 초반의 직장인이었는데 기도 때문에 힘들다고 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기도를 한 시간씩 해야 한다고 배웠는데 삼십 분만 지나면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게 돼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이런 말만 백 번씩 하다가 끝나요. 이게 진짜 기도인가요? 저는 그 청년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여자친구와 통화할 때도 한 시간을 채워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청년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할 말이 있을 때만 하죠. 때로는 오 분, 때로는 삼십 분, 그날그날 달라요. 그렇죠. 관계는 시간으로 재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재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분이든 한 시간이든 중요한 건 그 시간 동안 진심으로 하나님과 함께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 후로 그 청년은 자유로워졌습니다. 어떤 날은 십 분, 어떤 날은 한 시간. 시간에 얽매이지 않고 마음껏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 번째 비밀입니다. 기도는 말의 양이 아니라 마음의 진실입니다. 중언부언할 필요가 없습니다. 똑같은 말을 반복해서 시간을 채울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짧아도 진실한 한마디가 하나님께 더 아름답게 들립니다. 주님, 힘듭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이런 짧은 기도가 때로는 가장 강력한 기도입니다. 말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진심이 담겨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기도할 말이 없으면 억지로 말을 만들어내지 마세요. 그냥 짧게, 진실하게 여러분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고백하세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세리의 기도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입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이 기도를 보십시오. 얼마나 짧습니까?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게 전부입니다. 긴 설명도 아름다운 수사도 감동적인 표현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기도를 어떻게 평가하셨습니까? 바리새인의 긴 기도보다 세리의 이 짧은 기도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기도에는 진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정직한 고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몇 년 전 한 권사님을 만났습니다. 육십 대 중반이셨는데 기도원을 자주 다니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기도원에 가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권사님, 무슨 일이세요? 목사님, 기도원에 가면 다들 통성 기도를 하시잖아요. 저도 따라서 하려고 하는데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정말 열심히 기도하시는데 저는 주님, 주님 이것만 반복하다가 끝나요. 그게 너무 부끄러워요. 저는 그분께 세리의 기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습니다. 권사님, 주님, 주님 하고 부르시는 그 기도가 가장 아름다운 기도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분이 물으셨습니다. 정말요? 그것만으로도 괜찮은 거예요? 네, 오히려 그게 가장 진실한 기도일 수 있어요. 아이가 엄마를 부를 때 엄마 한마디면 되잖아요. 길게 설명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후로 그분은 다시 자유로워지셨습니다. 통성기도 시간에도 부담 없이 주님, 주님 하고 부르시면서 평안히 기도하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네 번째 비밀입니다. 기도는 길이가 아니라 깊이입니다. 세리의 기도처럼 짧아도 진실하면 됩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 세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오히려 이런 짧고 진실한 기도가 하늘을 움직입니다. 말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화려한 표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심 어린 한마디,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니 오늘 여러분이 기도할 말이 없다면 세리처럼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기도입니다. 기도할 말이 없을 때 우리는 침묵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뭔가 계속 말해야 하는데 하는 강박관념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놀라운 명령을 내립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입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Be still and know that I am God. 고요히 하라. 그리고 내가 하나님임을 알라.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기도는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 듣는 것이기도 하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침묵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고요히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난해에 한 집사님을 상담했습니다. 사십 대 후반의 직장인이셨는데 스트레스가 극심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려고 해요. 그런데 무릎을 꿇으면 머릿속이 복잡해요. 회사 일, 가족 문제, 돈 문제, 이런 생각들이 계속 떠올라요. 그래서 이것저것 다 기도하려고 하는데 말이 꼬여요. 그러다 보면 삼십 분이 금방 지나가고 기도했는지 걱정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분께 제안했습니다. 집사님, 한 번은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앉아 계시는 걸로 기도 시간을 채워보시겠어요? 그분이 놀라며 물으셨습니다. 말을 안 해도 돼요? 그게 기도예요? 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을 보세요. 고요히 하라고 하셨잖아요. 한번 해보세요. 일주일 후 그분이 다시 오셨습니다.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목사님, 놀라웠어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앉아 있으니까 처음엔 이상했어요. 그런데 오 분쯤 지나니까 마음이 차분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생각이 떠올랐어요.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런 확신이 밀려왔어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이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다섯 번째 비밀입니다. 기도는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 침묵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 앞에 고요히 앉아 있는 것이 가장 깊은 기도입니다. 우리가 침묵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고요히 할 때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를 채웁니다. 그러니 오늘 기도할 말이 없다면 억지로 말을 만들어내지 마세요. 그냥 조용히 앉아 계세요. 하나님, 저는 지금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아버지와 함께 있고 싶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침묵하세요. 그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게 될 것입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시는 기도의 비밀입니다. 기도할 말이 없을 때 우리는 종종 불안해집니다. 이렇게 기도해도 되는 건가? 하나님이 정말 들으실까? 제대로 전달된 걸까? 이런 염려들이 기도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이 말씀을 보십시오. 염려하지 말고 그냥 아뢰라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아뢰든 무슨 말로 아뢰든 그냥 하나님께 말씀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몇 달 전에 한 권사님을 만났습니다. 칠십 대 초반이셨는데 손자 걱정으로 밤잠을 못 주무신다고 하셨습니다. 목사님, 손자가 취업이 안 돼서 우울증까지 왔어요. 제가 매일 기도하는데 뭐라고 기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주님, 손자 취업시켜주세요. 이것만 계속 반복하는데 이게 기도인가 싶어요. 너무 단순한 것 같아요. 저는 그분께 물었습니다. 권사님, 그 기도를 하실 때 손자 생각이 나세요? 그럼요, 손자 얼굴이 계속 떠올라요. 그럼 그게 진짜 기도예요. 손자를 향한 권사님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다 받으셨어요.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육에서 칠 절을 함께 읽었습니다. 권사님, 여기 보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고 하셨어요. 복잡하게 기도할 필요 없어요. 그냥 권사님의 걱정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맡기시면 돼요. 그날 이후로 그분은 더 자유로워지셨습니다. 주님, 손자가 힘들어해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기도하시면서도 평안을 얻으셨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두 달 후에 손자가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섯 번째 비밀입니다. 기도할 때 염려하지 마세요. 이렇게 기도해도 되나? 너무 단순한 거 아닌가? 제대로 전달됐을까? 이런 걱정들을 내려놓으세요. 그냥 여러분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세요. 복잡할 필요 없습니다. 화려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진심을 담아서 여러분의 걱정, 여러분의 소원, 여러분의 고민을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약속하는 기도의 능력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강력한 약속을 나누고 싶습니다. 기도할 말이 없어도 서툴러도 짧아도 괜찮다는 확신을 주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라. 이것이 얼마나 단순한 약속입니까? 어떻게 구하라는 조건이 없습니다. 무슨 말로 구하라는 방법론이 없습니다. 그냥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구하는가 아닌가입니다. 어떻게 구하는가가 아닙니다. 말을 잘하느냐 못하느냐가 아닙니다. 기도를 길게 하느냐 짧게 하느냐가 아닙니다. 그냥 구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올해 초에 한 청년을 상담했습니다. 이십 대 후반의 대학원생이었는데 신앙생활을 막 시작한 초신자였습니다. 목사님, 저는 기도를 배운 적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유튜브에서 기도 방법을 찾아봤는데 다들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저는 그 청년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부모님께 필요한 거 있으면 어떻게 말씀드려요? 그냥 엄마, 이거 필요해, 이렇게 말하죠. 그거예요? 기도도 똑같아요. 하나님께 필요한 거 있으면 하나님, 이거 필요해요 하면 돼요. 청년이 놀라며 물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해도 돼요? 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을 보세요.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라. 복잡한 조건 없어요. 그냥 구하면 돼요. 삼 개월 후 그 청년이 간증을 했습니다. 목사님, 저 정말 신기해요. 제가 기도한 게 응답됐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 이거 도와주세요 했는데 정말로 도움을 받았어요. 기도가 이렇게 쉬운 줄 몰랐어요. 여러분, 이것이 일곱 번째 비밀입니다. 기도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 복잡한 게 아닙니다. 그냥 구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필요한 것을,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여러분이 걱정하는 것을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어떤 말로든 어떤 형식으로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진심을 담아서 구하세요. 하나님, 저 힘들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게 필요해요. 이런 단순한 기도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실력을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의 화려한 언변을 들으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진실한 소망을 들으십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부담 내려놓으세요. 기도할 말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냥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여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약속하신 기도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기도할 말이 없을 때 붙잡아야 할 일곱 가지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첫째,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대신 기도하십니다. 둘째, 시편 백삼십구 편 일에서 사 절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기 전에 이미 다 아십니다. 셋째, 마태복음 육 장 칠에서 팔 절에서 중언부언할 필요가 없습니다. 넷째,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세리의 짧은 기도처럼 진실하면 됩니다. 다섯째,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에서 고요히 침묵하는 것도 기도입니다. 여섯째, 빌립보서 사 장 육에서 칠 절에서 염려하지 말고 그냥 아뢰면 됩니다. 일곱째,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구하기만 하면 받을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 말씀이 여러분의 기도 생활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더 이상 기도할 말이 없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말이 막혔다고 죄책감을 느끼지 마세요. 짧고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진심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입니다. 제가 몇 년 전 기도가 막혔을 때 이 말씀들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기도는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기도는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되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여러분도 이 말씀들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매일 아침 이 말씀 중 하나를 묵상하며 기도를 시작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막혔던 기도의 문이 다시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입에서 찬양과 감사가 터져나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눠주세요. 기도가 막혀서 고민하는 모든 분들에게 이 말씀이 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기도 생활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